성장에 대한 방송, 성장을 위한 방송, 윤희진의 생각마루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시간에도 소통 전문가 손영주가 알려주는 스피치 앤 커뮤니케이션 비법, 결정적인 순간 힘을 발휘하는 최강의 말하기 책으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은 영상이니 보시지 않고 보고 계시다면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시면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제사 강 말하기의 고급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강의 제목은 말을 잘하는 비결은 남에게 있다 입니다. 이제부터 말을 전달하는 것 자체가 아니라 내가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그리고 나의 말이 어떻게 하면 보다 더 큰 영향력을 지닐지 고민해야 하는 단계로 들어섰습니다. 바로 말하기의 고급 단계지요. 왜냐하면 내가 잘하고 싶은 말이란 결국 상대방에게 일방적으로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기대하는 반응을 얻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말하는 스킬로는 절대 사람을 설득할 수 없습니다. 혹시 오늘 내가 한 말 중 어떤 것이 그걸 듣는 누군가에게 향기는커녕 악취까지 풍겼다면 반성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늘 향기 나는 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나의 말하기가 한 단계 진일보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두고두고 기억하는 말의 비밀에 대해 보다 심층적으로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말한 만큼 상대방의 말을 들으세요. 이것을 공평의 법칙이라 저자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관심을 기울이세요. 이는 경청의 법칙으로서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거나 가로채지 않아야 된다는 것. 두 번째는 상대방의 말에, 말에 대한 리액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공감적 경청입니다. 즉, 상대방의 속마음을 잘 파악하는 것입니다.
또한 대화를 풍성하게 하는 질문의 법칙이 있습니다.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논술식 질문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기억하는 말에는 몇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남들은 나의 말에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말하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마음을 얻는 말은 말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남의 마음을 얻는 말처럼 저 높은 곳에 있을 것 같은 말 말고 지금 당장 내 수준에서 가능한 말이 무엇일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화하는 상대에 대한 사전 정보를 얻어 준비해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no가 아니라 yes, but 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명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잘 멈춰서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가 듣고 싶은 말에 관심을 가져봅시다. 잘하는 말은 남에게 있습니다. 마음을 사로잡는 구체적인 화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쿠션 언어와 청유형 문장이 있습니다. 쿠션 언어란 죄송하지만, 괜찮으시면, 귀찮으시겠지만, 덕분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등 넣으면 좀 더 대화를 부드럽게 해주는 언어를 말합니다. 청유형 문장은 여기서 기다리세요 가 아니라 여기서 기다려 주시겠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가 아닌 잠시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정중히 부탁하는 문장입니다. 그리고 칭찬도 구체적으로, 공개적으로, 즉각적으로 하면 효과적입니다. I 메시지를 사용합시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부드럽게 쿠션 언어로 시작해보세요. 있는 그대로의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사실을 말해보세요. 생각이나 판단이 아닌 무엇을 느꼈는지 감정을 표현해보세요. 말하는 의도, 느낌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구체적, 긍정적, 의문형으로 말해보세요. 꼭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세요. 이런 단계를 거칠 때 상대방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고 저와 여러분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반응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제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으로 다가가는 윤희진의 생각마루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